스마트터치 전자칠판 사용 방법, 무선화면 공유 이쉐어.
이쉐어는 스마트폰, 태블릿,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의 화면을 전자칠판으로 무선 공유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특히 양방향 제어 기능을 통해 모바일이나 PC에서 전자칠판을 제어하거나 반대로 전자칠판에서 모바일과 PC 화면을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최대 16대의 기기까지 동시에 미러링이 가능해 회의나 수업 등 여러 사용자가 함께 참여하는 환경에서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무선 연결로 화면 공유와 양방향 제어가 동시에 가능한 스마트터치의 스마트 협업 솔루션 이쉐어. 지금부터 이쉐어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전자칠판의 홈 화면에서 우측으로 스와이프하면 이쉐어 진입 화면이 나타납니다. 전자칠판과 연결할 기기는 반드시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. 만약 동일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이라면 전자칠판의 핫스팟 기능으로 연결해주세요. 이쉐어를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모바일 앱, 윈도우 PC, 애플 기기에서 연동하는 방법입니다. 이제 각 방법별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모바일 앱을 이용한 연결입니다. 이쉐어 앱을 설치한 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QR코드를 카메라로 스캔하면 연결 가능한 전자칠판 목록이 화면에 표시됩니다. 두 번째, 윈도우 PC에서의 연결입니다. PC의 웹 브라우저 주소창에 www.eshare.app을 입력하여 사이트에 접속한 후 사용 중인 운영체제에 맞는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해 설치합니다. 설치가 완료되면 PC에서 이쉐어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. 이때 전자칠판과 PC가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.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연결 가능한 전자칠판 목록이 화면에 표시됩니다. 세 번째, 애플 기기에서의 연결입니다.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는 별도의 앱 설치 없이 기본 기능인 에어플레이를 이용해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전자칠판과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한 후 제어센터 항목에서 에어드랍을 선택하고 목록에 표시된 전자칠판 이름을 선택한 뒤 화면 미러링을 활성화하면 애플 기기의 화면이 전자칠판으로 바로 공유됩니다. 이쉐어는 다양한 기기에서 무선으로 빠르게 연결하고 화면 공유와 양방향 제어를 동시에 지원합니다. 복잡한 선 없이 하나의 화면으로 모두가 연결되는 협업 환경. 이 모든 걸 스마트터치 전자칠판으로 경험해보세요.
스마트한 강의 및 회의에 적합한 최고의 전자칠판. 스마트터치 전자칠판과 함께하세요.